이거 마스카라 그러니까 이거? 아니 저 찍으시는 거. 맞아, 너 찍는 거야.
너 화장품 하나씩 사오는 거 아니니?
네?
오늘 어머님들이랑 경기하는 거 알지? 이길 것 같아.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많이 하면 체력적으로는 좋지 않을까요?
왜? 아, 체력적으로 이길 것 같아?
모르겠어요, 사실.
신발은 왜 안 입고 뭐 하고?
아, 너무 아파가지고.
이길 것 같아?
아니.
왜?
저희 요즘 전체로 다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무슨 슬럼프?
모르겠어요. 살짝 좀 애들이
패배 슬럼프.
패배 슬럼프?
다 자신감도 없고.
왜 자신감이 없어? 연습 안 했어?
그러게요. 아니, 선생님은 연습 부족이라고 하셨지만 저희는 원래 항상 대회 전에 이런 시기를 겪고.
아, 진짜?
지면 또 졌구나.
이길 것 같아?
저희가 지금 앞에 두 게임 내리 졌거든요.
아, 진짜?
네, 근데 오늘 왠지 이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민호쌤한테 말했더니 말도 안 된다. 여기가 그 앞에 두 팀보다 더 센 팀이라서 이길 수가 없다. 막 그러셔가지고 그냥 아 그런가? 하면서 지금 약간 마음을 내려놓고 있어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떨 것 같으세요?
어우, 잘할 것 같은데요? <laughs> 학생들이?
각오 한 번만.
아, 지더라도 재밌는 게임으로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 친구들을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되게 생기발랄하고 화이팅도 넘치고 그러나 아직은 구력이 적다 보니까 저희 수준에는 되지 않지만 그래도 앞으로 가능성이 되게 무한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아.
또 아이들이 배구를 즐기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이기실 생각이신가요?
오늘 이겨야죠.
오.
구력 차이가 있는데.
아.
느려.
자, 캐치 바로 돌려야 돼. 밀어, 길면 안 된다 했잖아. 때려봐. 길면 안 돼. 너무 대단히 올려놔 그냥. 아웃. 조금만 집중해. 어? 그러니까 쉽게 안 끝난다니까 볼 자체가. 근데 생각보다 해볼 만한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도 공을 떨어뜨리면 안 돼. 우리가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알겠지? 특히 로빈이 니한테 볼이 많이 가는데 니 볼 자체가 다 이렇게 가니까 세터가 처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 원래 올려놔. 지금도 마찬가지. 올려놓으라고.
어떻게 화이팅하고 들어가자.
어때? 화이팅! 조금만 침착하게, 조금만 침착하게.
앞장 코레. 애플 끝까지 먹어. 집중.
서브만 순서 그대로 가. 서브 순서 이어서 해.
그래서 다시 찬스볼 넘으면 또 다시 여유있게 또 가져갈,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을 주잖아. 그렇게 경기 운영을 하시는 거야. 찬스볼로 그냥 찬스볼성으로 넘기면 안 돼. 공격 자체를. 알겠어?
네.
그냥 여기 애초에 여기 있어. 왜냐면 내가 계속 가야 되는데 너랑 계속 겹쳐가지고.
내가 리시브 할 때 여기 있어.
그러면 안 돼.
너무 뒤라니까?
공이 저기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들어 올려주면 정볼 처리하기 수월하다니까. 보내지 말고.
만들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왜 이렇게 좋아해?
예, 제가 작년 가을인가 여기 클럽 대학 남자 여자 선수들 게임하는 거를 봤거든요. 선심 봤었는데 그때에 비하면 많이 늘었어요. 진짜 많이 늘었네.
이제 곧 도대회를 친구들이 나가거든요.
아, 네.
그 도대회 나갈 때 아이들이 어떤 거를 좀 보완했으면 좋겠는지.
네. 솔직히 말해서 화이팅 좋은데 일단 서브 실수를 많이 줄여야 되고, 네, 물론 뭐 코치님이나 더 잘 알려주시겠지만 그래도 지금 열정이 많이 보이고 예전에 비해서 성장한 모습이 보여서 조금 더 코칭을 많이 받고 연습을 한다면 충분히 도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리라고 생각합니다. 가능성이 보입니다. 화이팅!
아이들이라 그래서 뭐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기대보다는 아이들이 되게 열정도 많고 공을 쫓아다니는 움직임들이 되게 열심히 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기특했고 저희는 이제 배구를 하다 보면 정형화된 그런 작전들이 있는데 아이들은 그런 거보다 오히려 더 이렇게 열심히 쫓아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예측하지 못했던 그런 공들 때문에 저희가 좀 고전하지 않았나 그런 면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좀 기본기랑 뭐 공을 따라다니는 스텝 이런 것들을 좀 더 하면 지금보다 훨씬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좋은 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빠가 앉으래. 우리가 우리 경기 플레이만 볼 게 아니라 상대 플레이 경기도 보면서 뺏어와야 될 것 같아. 약간 오늘 어머님 분들께서 가져와야 되는 건 이 랠리와 집중과 이 끊이지 않은 이걸 갖고 와야 돼. 그러니까 우리 거에서만 보고 문제점을 찾아낼 게 아니라 상대 영상도 보면서 뺏어와야 될 걸 뺏어와야 될 것 같아. 너무 우리 거만 분석하고 파고들면서 자책하는 시간보다 우리가 더 어떻게 성장해야 될까요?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다들 알았지?
네.
15점 게임에 좀 적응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15점 게임에 적응을 안 되어 있으니까 다들 점수도 잘 못 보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느낀 점이요? 느낀 점?
네. 뭐 느꼈어?
근데 서브 미스가 리시브 미스로 이어지면 안 돼, 주눅 들어서.
그래. 너 주눅 들지 마. 왜 이렇게 주눅이 들어?
아니, 서브가 하나도 안 들어가잖아요.
아, 근데 그럴 시기가 있다니까. 뭔가 안 될 때 근데 거기서 계속 해야 돼.
그 정체기가 있는 거야 원래. 아무튼 야, 너무 늦었다. 너희.
네?
가야지.
쌤 별로 가고 싶지 않아요.
아, 집에 가기 너무 귀찮다.
자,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오늘 너가
여기서 합석하고 가면
속상하죠, 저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가장 많이 열심히 넘어진 것 같은데 어떤 마음으로 경기를 임했었나요?
그냥 항상 믿어주는 만큼 열심히 하자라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는데 오늘은 믿은 만큼 많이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좀 슬프네요.
진짜 랠리가 엄청 긴 경기를 해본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 정도로 긴 거는 저희도 처음 해본 것 같고 경기 내에서도 뭔가 준비하는 거나 이런 거에서 좀 배울 게 많았던 경기였어.
일단 어머님들 열기가 되게 뜨거웠던 것도 그렇고 되게 차분한 모습들을 보면서 저희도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